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전화 통화를 길게 했는데도 10분 정도 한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잠깐 얘기를 했는데도 기운이 빠지고 피곤해지고 힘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면서 나는 과연 상대에게 어떤 사람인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남에게 도움은 주지 못하더라도 남의 기운을 뺏는 기운, 뱀파이어가 되지 않는 지혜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대화하는 경우도 있고 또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일상적인 대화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두세 시간씩 커피 마시면서 대화해도 즐겁고 힘이 안 드는 사람도 있고 한 시간만 이야기했는데 힘이 쭉 빠지고 막 축축 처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저 또한 상담을 하면서 늘 느끼지만 2시간 이야기를 해줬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드는 경우가 있고 1시간 정도 상담해 줬는데 많이 힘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사주 에너지에 의해서 그 인연법 에너지에 의해서 사주 에너지에 의해서 서로 기운이 좀 득되지 않아서 에너지가 좀 빨려나가는 것처럼 힘든 경우가 1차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 그리고 이제 2차적으로 이 궁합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궁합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 궁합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녀만 궁합을 보는 게 아니라 인연법도 궁합이 있거든. 그 궁합 에너지에 의해서 이렇게 에너지가 득이 되거나 좀 기운이 뺏기거나 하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응심, 응기, 응답에 의해서 기운이 뺏기기도 하고 득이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응심이라는 건 내가 상대를 응해주는 마음, 기운으로 응해주는 마음, 말로 대화할 때 응답해주는 마음, 알죠? 호응해주는 마음, 호응해 줄 때가 있잖아. 추임새. 그래 하면서 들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러면서. 근데 중요한 얘기하는데 봐봐. 멍하니 멍 때리고 있어. 그리고 딴 생각만 해. 예? 지금 나는 중요하게 아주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봐봐요. 마음도 딴 곳에 가 있고 행동도 딴 곳에 가 있고 이렇게 뭐라 할까 멍 때리면서 딴짓을 해. 힘 빠지지요. 근데 추임새를 넣어주면서 그러니 네 말이 맞아. 얼마나 힘들었니? 하면서 이렇게 호응을 해주면 어때? 신이 나지요. 그래서 응심, 응기, 응답. 자, 응심은 응할응자, 마음심자, 마음으로 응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응기, 기운으로 응해주는 거야. 응답은 내가 상대한테 추임새를 넣어주듯이 답을 해주는 거예요. 응? 호응해주는 거지. 맞다. 아니면 틀리다 하면서 이렇게 호응을 해주는 겁니다. 이때 기운이 좋아지고 상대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이런 반응이 없을 때 역시 힘이 빠지고. 근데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건 이 세 번째 에너지가 70% 힘을 빼기도 하고 힘을 주기도 합니다. 전자, 팔자, 사주 에너지, 궁합 에너지는 다 합쳐도 인연 에너지 이런 거 다 합쳐도 30%밖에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에너지, 인연 에너지, 궁합 에너지, 사주 에너지 이런 게 다 플러스 해도 30%가 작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70%는 내가 상대를 돕는 마음, 호응해주는 마음, 응해주는 마음, 기운을 함께하는 마음, 그리고 답을 주는 마음, 이 마음 자세에 따라서 기운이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질 수가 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친구랑 커피 마시면서 대화할 때 그 친구가 보세요. 그 친구가 내 말을 잘 들어주고 호응해주면서 웃어주고 답을 주면 그 시간이 가는 줄 몰라요. 근데 보세요. 내가 말하는데도 딴소리하고 엉뚱한 소리만 해. 그리고 가끔가다 말만 자르는 짓을 하고 이 말하면 저 말하고 말을 잘라. 그걸 몇 번 겪다 보면 힘이 쭉쭉 빠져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상대가 사연이 무겁거나 답답하거나 무거운 사연을 가지고 말할 때 내 기운도 무거워져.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상대 기운이 많이 탁하고 상대 기운이 무겁고 상대 사연이 무거울 때도 역시 동기 반응으로 내가 답답해지고 힘들어지고 이렇게 무거움을 느끼는 것이 70%. 또 상대가 응해주면서 이렇게 호응해주면서 기쁨을 느끼게 해줄 때도 좋은 에너지가 70% 작용. 제가 말씀드리는 70%는 긍정적인 것도 70%, 부정적인 것도 70%라는 뜻이에요. 상대 마음과 사연에 따라서. 상대가 무거운 사연, 탁한 사연, 아주 복잡한 사연일 때 내가 그 기운을 동기 반응으로 느낄 때 기운이 빠지고 탁해지면서 힘들어진다. 이런 경우가 70. 또 상대가 응심, 응기, 응답으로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여서 대화가 잘 이루어질 때 기운이 좋아지는 것도 70 에너지 작용을 한다. 30%는 개인의 그분의 사주 기운, 궁합 기운, 인연 기운이 30% 작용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상대한테 탁한 기운을 전해주고 있는지, 또 상대를 응해주고 상대에게 응심이 없는지, 응기가 없는지, 응답이 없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탁한 기운을 쏟아내면 상대가 힘들 수 있구나, 이걸 알아차려야 되고, 또 내가 응심, 응기, 응답이 없을 때 상대가 힘들 수 있구나, 이걸 알아차려야 돼요. 이걸 알아차리고 노력을 하면 상대한테 크게 부담을 안 주면서 좋은 에너지를 주게 된다. 단편적으로 제가 증명을 해드리면요, 상담을 할 때 사주팔자가 좋고 에너지가 좋은 분들은 힘이 안 들어요. 1시간, 2시간 이야기해도 별로 힘이 안 들어요. 그리고 상대가 잘 받아주고 호흡을 맞춰주면 역시 힘이 안 들어요. 근데 상대 사연이 무거울 때 막 가슴으로 느끼잖아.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 또 상대 사연은 무겁지 않은데 말을 받아주지 못해. 이해도 못해. 좋은 법문을 해주거나 좋은 상담을 해줘도 감사할 줄도 모르고 엉뚱한 소리 틱 하고 보세요. 반응도 없어. 그리고 이분 마음속을 보니까 딴 생각만 하고 있어. 내가 굉장히 지금 좋은 얘기를 해주고 덕담도 해주고 상담을 바르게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고마운 줄도 몰라. 그리고 속으로 딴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게 느껴져. 그리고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이 들면 어때요? 힘든 걸 딱 느끼죠. 근데 상대가 내 말을 진실하게 받아주고 응해주고 그 진실하게 내 말을 들으려고 할 때는 말을 많이 해주더라도 힘이 안 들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설령 상대가 좀 무거운 기운이라도 잘 받아들이면 힘이 별로 안 들어요. 근데 무거운 기운이면서 받지 못할 때는 힘이 몇 배로 든다. 제가 그걸 늘상 느낍니다. 늘상 느끼는데 어떻게 풀까요? 어떻게 풀어요? 그걸 긍정으로 다 풀어내기 때문에 그런 문제로 무겁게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어떻게 긍정으로 푸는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인연 또한 하늘이 준 인연이고 이 손님 또한 사연이 딱하구나. 나로 하여금 이 기운을 다 받아서 풀어주라고 이 인연을 보내셨구나. 그러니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서 풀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설령 못 알아들어서 손님이 못 알아들어서 또 말을 긍정으로 받지 못해서 힘들 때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오늘 이 인연을 통해서 더 노력하라고 깨우침을 열어주시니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연 또한 공부 인연이니 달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응을 잘하는 인연이 오면 어때요? 하늘이 좋은 인연을 주심에 감사하고 상담을 잘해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제가 이분한테 득되는 사람으로 역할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또 긍정적인 상담을 해주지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그걸 긍정으로 풀어내고 또 기분이 좋아도 긍정으로 풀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할 때 무겁고 힘들다고 해서 짜증나, 힘들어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그 인연을 공부로 받아들이고 그걸 나한테 잘 풀어내라고 인연을 주셨구나. 그리고 이 인연을 통해서 나의 탁한 기운도 풀어내라고 인연을 주셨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잘 풀어내는 마음을 가지면 한 1시간 지나면 싹 풀립니다. 당장은 힘이 드는데 1시간만 지나면 싹 풀린다. 그래서 아무리 힘든 인연이 와도 제가 30분 내지 1시간 안에 탁한 기운을 다 정리합니다. 그리고 저는 많은 손님을 상대하고 상담해 줘야 되기 때문에 아주 무거운 기운이 와도 30분 안에 풀어내고 보통은 5분 내로 다 탁한 기운은 정리합니다. 왜? 그래야만이 다음 인연을 또 잘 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심각한 인연이 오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분을 잘 상담해주고 보낸 다음에 한 30분은 제가 쉽니다. 쉬면서 긍정으로 그 기운을 다 풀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인연을 맞이합니다.
왜 그럴까요? 뒷분을 위해서. 그래서 가끔 손님이 기다리게 하면 좀 이렇게 힘들어하는 때가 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기다리게 하는 겁니다. 제 진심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일부러 기다리게 해요. 왜? 탁한 기운을 다 정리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뒷분을 응대해 주려고 일부러 좀 기다리게 하면서 탁한 기운은 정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 얘기를 잠깐 해드린 이유는 여러분이 많은 인연을 만나면서 대화할 때 힘들어도 그걸 풀어내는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란 뜻입니다. 내가 힘들다 짜증 부리지 마시고 이 또한 공부 인연이고 내 기운을, 탁한 기운을, 내 탁한 기운을 말하는 거예요. 상대 탁한 기운을 통해서 내 탁한 기운도 함께 풀어내라고 인연을 주셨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란 뜻이에요. 상대를 통해서 깨우침을 열어주란 뜻이었구나. 상대를 통해서 내 기운도 풀어내란 뜻이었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노력을 하면 그 무거운 기운이 빨리 풀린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바르게 풀어가란 뜻입니다.